안녕하세요, 예보라입니다. 저라면 이 카드 쓰겠어요가 아닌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신용카드 탑 사! 오늘도 광고 없이 제가 직접 써보고 남들은 잘 모르는 혜택 좋은 카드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돈을 열심히 모으고 있는 저도 쓰고 있는 신용카드이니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누르고 시작할게요. 제가 최근에 쓰던 체크카드가 단종이 되면서 어떤 카드를 쓰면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을까 정말 많이 알아봤어요. 한 신용카드를 한 사십 개, 오십 개 정도는 알아보고 고른 카드입니다. 저의 기준은 혜택이 엄청 좋으면서도 카드를 두 개 이상 사용할 거기 때문에 전월 실적이 삼십만 원 이하인 카드나 아니면 무실적 카드, 전월 실적이 필요 없는 카드들을 알아봤어요. 이번에 카드를 알아보면서 저도 처음 한 사실인데 카드를 볼 때는 전월 실적 제외 항목을 정말 잘 봐야 되겠더라고요. 한 제가 몇 년 전에만 봐도 이렇게 전월 실적이 제외하는 항목이 많다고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정말 너무 많은 거 있죠. 예를 들어 간편결제 십 퍼센트 할인되는 카드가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삼만 원 결제하면 삼천 원 할인이 돼서 이만 칠천 원은 전월 실적이 인정되는 줄 알았어요. 할인된 금액을 빼고. 근데 이 모든 게 다 안 되더라고요. 이 삼만 원 전체가 전월 실적으로 인정이 되지가 않아요. 그럼 그 카드는 전월 실적이 삼십만 원인데도 한 오십만 원 이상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전월 실적을 채우기 힘든 카드는 바로 제외했습니다. 그래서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으면서도 전월 실적을 채우기 쉬운 항목들로 구성된 카드들로 네 개 골라봤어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대구은행 언택트 카드. 이 카드는 저번 달에 제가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와, 진짜 이렇게 혜택이 좋은데 아직까지 단종이 안 됐다고? 싶은 카드였어요. 보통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상 쓰면 만 원이 할인 한도거든요. 근데 이 카드는 무려 두 배입니다. 두 배. 두 배가 할인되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만 원까지 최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심지어 할인 영역도 되게 간단하고 웬만한 사람들이 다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간편결제 십 퍼센트, 배달앱 십 퍼센트, 그다음에 스트리밍 삼십 퍼센트 이렇게 단 세 가지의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정말 웬만한 사람들이 많이 쓰는 항목으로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심지어 여기서 말하는 간편결제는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까지 모두 포함입니다. 그냥 동네 마트, 병원 이런 데서 삼성페이나 네이버페이로 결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할인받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심지어 간편결제되는 페이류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쿠페이, 스마일페이, 페이코, 에스에스지페이까지 페이란 페이는 다 있으면서 만 원 이상만 사용하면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배달앱도 배민, 요기요, 쿠팡이츠까지 삼 사가 다 있고 결제 금액 상관없이 일 일 일 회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되고 스트리밍도 넷플릭스, 유튜브, 멜론 등이 있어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쉽게 할인받을 수 있어요. 정말 제가 사용을 해보니 정말 쉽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항목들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삼십만 원 이상 쓰면 최대 이만 원까지 할인이 돼서 피킹률이 무려 육 점 사 퍼센트나 되더라고요. 그리고 육십만 원 이상을 쓰면 최대 삼만 오천 원을 할인받는 카드랍니다. 정말 혜자 카드예요. 여기서 제가 말하는 피킹률은 신용카드 사용 금액에 대한 카드 혜택의 비율을 뜻하는데요. 오 퍼센트가 넘으면 상당히 좋은 수준인데 여기는 육 퍼센트가 넘어요, 이 카드는. 그래서 이 어려운 거를 이 언택트 카드가 해냅니다. 피킹률 계산하는 방법은 여기 위에 띄워드릴게요. 전월 실적 제외 항목도 일반적인 공과금, 등록금, 상품권 이 정도밖에 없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할인율도 가장 높고 전월 실적도 채우기 쉬운 카드여서 전월 실적 삼십만 원을 채워야 하는 다른 신용카드랑 솔직히 비교가 불가해요. 이 카드가 정말 압도적으로 혜택이 좋습니다. 연회비도 단돈 일만 원, 만 원이면 정말 평이한 수준이죠. 저도 처음에 대구은행이 이렇게 좋은 카드가 있었다고? 너무 낯선데? 싶었는데 정말 너무 좋은 카드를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 카드 정말 단종되지 않고 여러분들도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네 가지 카드 중에서 첫 번째로 소개했을 만큼 정말 가장 좋은 혜택이에요. 두 번째, 비씨 고트 카드. 이 카드도 언택트 카드와 같이 이렇게 저번 달에 함께 만든 카드인데요. 고트 뜻이 역대급 대박이라는 뜻인데요. 이 카드는 정말 이름답게 대박적으로 적립률이 가장 높습니다. 무려 무실적 카드인데도 일 점 오 퍼센트를 적립해주는 카드예요. 실적이 필요 없기 때문에 실적을 맞추기 번거롭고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신경 안 쓰고 이런 무실적 카드를 쓰면 됩니다. 국내 가맹점은 백만 원까지 일 점 오 퍼센트, 백만 원 초과는 일 퍼센트이며 국외 가맹점은 두 배예요. 백만 원까지 삼 퍼센트, 백만 원 초과는 이 퍼센트예요. 솔직히 국내 혜택만 봐도 역대급 적립률이며 현금과 포인트가 일 대 일 비율이에요. 이 사실이 굉장히 중요해요. 적립 일 원은 현금 일 원의 가치가 있다는 뜻인 건데요.
예를 들어 현대카드 같은 경우에는 적립이 일 점 오 원이면 현금이 일 원이에요. 일 점 오 대 일 비율이기 때문에 만 오천 원을 적립을 했다고 해도 현금화를 하려고 하면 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적립되는 카드를 쓸 때는 현금과 포인트의 전환 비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비씨 포인트는 그냥 아무런 제약 없이 계좌에 바로 들어오게 할 수 있더라고요. 단돈 몇백 원만 모아도 계좌로 바로 입금이 가능해서 좋았습니다. 페이북 어플로 이용하시면 돼요. 고트카드는 전월 실적이 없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연회비도 만 이천 원으로 괜찮아요. 적립 제외 항목에는 일반적인 아파트 관리비, 전기요금 등이 있지만 상품권 구매 비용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의 또 다른 장점은 상테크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상테크는 흔히 말하는 상품권 테크예요. 말 그대로 상품권을 사서 하는 재테크인데요. 만약에 십만 원짜리 상품권을 핫딜로 해가지고 구만 오천 원에 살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오천 원을 절약하는 건데 또 이 십만 원에 대해서 일 점 오 퍼센트는 이 카드로 또 적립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상품권 테크입니다. 만약에 상품권 백만 원어치를 산다고 하면 만 오천 원이 이득인 카드이겠죠? 사실 이 상테크가 상당한 장점이어가지고 최근에 나온 카드 중에서 상테크가 가능한 카드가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 고트카드가 오랜만에 상테크가 가능한 카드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무실적 카드 중에서도 상테크가 가능하고 적립률이 일 점 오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좋은 카드가 이 비씨 고트카드이기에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삼성 탭탭에스 카드. 이 카드는 현재 제가 이 년 넘게 사용하고 있는 카드인 것 같아요. 서브용 카드로 쓰기 좋게 모든 가맹점에서 일 퍼센트 적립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나 포인트 현금 비율이 일 대 일 비율이고 바로 현금화가 가능해요. 고트 카드와는 다르게 적립 한도 없이 무제한으로 일 퍼센트 적립이 가능한 카드이기에 큰 금액을 결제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결혼 준비하실 때 혼수 카드로 많이 쓰는 카드더라고요. 전월 실적 없이도 무조건 일 퍼센트를 제공하지만 전월 실적 오십만 원 이상 사용하면 영화관 오천 원 할인, 주유소 이천 원 할인이 있어요. 제가 왜 이 카드를 사용했냐면요. 전월 실적 제외 항목 때문에 보고 신청을 했는데요. 보통 카드 전월 실적 제외 항목을 보면 아파트 관리비가 꼭 있거든요. 관리비라는 항목이 꼭 있어요. 근데 이 카드는 그 관리비가 제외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관리비도 전월 실적에 포함이 되면서 일 퍼센트 적립까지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엄청 큰 장점이더라고요. 제가 오피스텔 관리비로 한 달에 관리비가 십삼만 원 정도 나오는데 한 달에 적립을 받으면 천삼백 원이 적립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십이 개월을 계산해보면 만 오천육백 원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연회비가 만 원이니까 이렇게 관리비만 해도 오천육백 원이 이익이죠. 이렇게 연회비에 관리비만 빼더라도 오천육백 원이 이익이니 자취생 찰떡카드랍니다. 전월 실적 없이 관리비도 적립이 되고 그냥 이곳저곳 서브용으로 휘뚜루마뚜루 쓰다 보니까 적립이 생각보다 꽤나 쏠쏠하더라고요. 심지어 고트카드와 마찬가지로 상테크도 가능한 카드예요. 상품권 구매 금액도 전월 실적이 인정이 되고 일 퍼센트를 적립받을 수 있기에 정말 맞는 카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카드는 롯데 라이킷 일 점 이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제가 사용한 지 한 사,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연회비 역시 만 원이고 전월 실적이 필요 없는 무실적 카드입니다. 할인한도 없이 무제한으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카드여서 큰 금액을 사용하기 좋아요. 이 카드도 역시 탭탭에스와 함께 결혼하기 전에 많이 쓰는 카드더라고요. 뭐 가구나 가전을 사기 전에 큰 금액을 긁기 전에 많이 만드는 카드예요. 라이킷 일 점 이는 적립되는 카드가 아닌 할인을 받는 카드예요. 오프라인은 일 점 이 퍼센트 할인, 온라인에서는 일 점 오 퍼센트 할인이어서 삼성 탭탭에스보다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퍼센트를 더 할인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 할인 제외 대상에 일반적인 항목은 다 있어요. 상품권과 아파트 관리비, 사 대 보험 등 일반적인 항목들은 다 있어서 삼성 탭탭에스나 고트카드와는 또 다른 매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위에 두 가지 카드처럼 사이드 카드로 사용하기 딱 좋아요. 사이드 카드로 사용하려면 이렇게 무실적인 카드에 적립률이나 할인율이 좋은 카드가 참 좋거든요. 사실 최근에 고트카드를 만들면서 이 라이키 카드를 상대적으로 덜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좋은 혜택의 카드입니다. 전월 실적 없이 할인한도 무제한인 카드를 찾으신다면 이 롯데 라이킷 일 점 일 카드도 추천드려요. 여기까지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신용카드 베스트 탑 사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신용카드만 사십 개 이상 비교해가면서 정말 꼼꼼하게 비교하고 고른 카드이니 여러분에게도 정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돈 버는 것보다 중요한 건 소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소비를 하더라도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쓸 땐 쓰더라도 꼭 할인과 적립이 많이 되는 카드로 조금 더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재테크, 합리적인 소비 함께하면서 힘들지 않게 함께 돈 모아봐요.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